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혼합된 혼과 영의 경험 네 번째 시간이 있는데 첫 번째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혼적인 그리스도인들이 혼에 속한 것만을 경험한다고 말하는 것이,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러한 성도가 허다하긴, 허다하긴 하지만 혼적인 성도들도 몇 가지 영적인 경험을 즐깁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험 속에는 혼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뒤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도들은 신령한 생활의 윤곽을 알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이들을 그렇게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방해물로 인하여 이들은 종종 자신의 육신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요구 조건을 이룰 것을 기대하면서 육적 힘에 의존하여 삶의 힘을 공급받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욕망과 생각을 따르며 육적 쾌락과 지적인 지혜를 구합니다. 이들은 지식상으로는 신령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혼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혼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의 그, 저 나타나는 현상들을 지금 여러 가지 모양으로 지금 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 뭐 혼, 영, 영, 혼, 육, 뭐 삼분설, 뭐 사분설, 뭐 이분설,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학문적인 관점에서 이 그 저 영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저 연구하고 하다 보면은 관점이 이렇게 바뀌면 표, 표현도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신앙하는 우리는 그 자꾸 이렇게 막 학문적으로 깊이 들어가려고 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하면 신앙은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다, 저, 직접적이고 단순한 관계예요. 무슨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인데 무슨 뭐, 그 뭐 신학교 교수님처럼 막 신학을 연구하고 뭐 이럴 것 같으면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지. 물론 신학교 교수님은 다 막 연구하고 하는 거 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근데 저는 그 부분마저도 사실은 어, 썩 저 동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그 저 앞에 방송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영어 배우는 거 뭐 하려고 배워요? 미국 사람 만나서 영어 영어 하는 사람과 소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하려고 영어 배우는 거지 토익하고 뭐 토플 시험 치려고 영어 배우는 거는 아니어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신앙생활에서는 하나님하고 나하고 직접 관계가 되어져서 그분하고 교통교제가 되어지며 그분과 같이 동행하며 함께 살려고 신앙생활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 경험 체험을 하면서 동행하는 삶을 살, 살고 있는 입장에서 똑같다고 저는 봐요. 이것에서 저는 사실은 제 마음으로는 일부도 양보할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신학교 교수님, 교수님까지도 무엇이냐? 하나님과 교통교제가 안 되면서 신학교 교수님 하면 노, 틀렸다는 거죠. 무슨 소리냐면 전지전능하신 분하고 나하고 관계가 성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사람의 머리로 아무리 짜, 머리를 기가 막히게 짜내가지고 <clears throat> 학문적인 관점에서 저 신학을 들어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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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다본다고 하고 연구를 한다고 하, 손 쳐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전, 전능하심에는 비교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신학하는 것, 연구하는 것, 뭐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저 뭐, 뭐 파내는 것 이런 것마저도 사실은 내, 나, 내가 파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왜냐? 하나님한테 교통이 열려져서 관계가 열려져서 그분으로 하여금 인도, 지도 인도를 받아서 신학을 연구하고 신학을 깊이 들어간다면 그건 저는 무조건 동의합니다. 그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살짜리가 영어 잘한다니까요. 세 살짜리도. 세 살짜리는 뭐 모를지 몰라도 다섯 살만 돼도 영어 잘합니다. 근데 대학원 나와도 영어 못하잖아요. 이거 뭘 말해? 그러면 대학원 나오는, 나온 신학자 돼서는 안 된다는 거지, 저는. 차라리 문법, 토플, 토익 시험은 못 불, 마, 마, 마치지 못할지 몰라도 말을 잘하면 되는 거지. 신앙생활은 뭐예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직접적인 관계가 성립이 되어져야 신앙이, 신앙이 성립이 되고, 신앙이 성립이 된 다음에 지식도 쌓고 무슨 뭐 경험도 쌓고 해야 되는 거지. 그것이 아닌 상태에서, 그러니까 한국대학교 대학원 영어영문학과 대학원 나와도 영어 못하는 것처럼 말 못하는 것처럼 되면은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살짜리 다섯 살짜리가 영어, 영어 배워서 말 배우듯이 한국 교회에서도 저는 속히 빠른 시간 안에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것부터 먼저 배워야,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안타까운 일이 혹여 이 말에 여러분들이 동의할란지도 몰라요. 근데 동의하셔도 소용이 없는 것이 가르칠 수 있는 목사님이 없어. 이건, 이건 여러분 못 가르치는 거예요. 신학교 가서 공부해갖고 그렇게 해갖고 이게 저 가르치는 학문이 아니거든. 이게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일인데 무슨 학문적인 관점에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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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프로치를 하면은 뭐라고 그래? 접근하면은 도저히 이건 안 되는 거거든.
이건 그러니까 저 그렇게 저 접근해서 안 되는 것을 그런 방향으로 지금까지 접근해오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제가 감히 뭘 알겠어요. 제가 신학도 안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단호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유럽교회에서 이미 수천 년 전에 이미 신앙생활 하면서 무너졌던 것을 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분들도 무너진 이유가 딱 하나예요. 학문적으로 열심히 노력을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일에 열심히 한, 한 적이 없어요. 그런 거 심히, 심히 저, 저, 더, 저 심각하게 이야기하시는 분 중에는 영성훈련 하면서 이제 목사님한테 어떤 목사님 그런 이야기를 하던데, 그, 저, 저, 뭐, 뭡니까, 그, 저, 종교개혁하신, 하신 그 마틴 루터가 급하게 종교개혁을 해서 나오다 보니까 영성을 놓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저, 천주교 그쪽은 지금도 저 수도원도 있고 다 있습니다. 수천 년 된 수도원도 있을 것이고, 뭐, 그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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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딥니까? 그 이스라엘에 가면은 뭐, 뭐, 떨, 떨기나무? 떨기나무 있는 그, 저 수도원이 있잖아요. 그런 데는 뭐, 천 년인지 뭐 이천 년인지 됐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곳곳에 정교회도 아마 그거 그대로 그냥 연결이 되어서 정교회도 수도원이 있을 것이고, 잘은 몰라요. 그 다음에 천주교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수도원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영적인 부분에 대한 것을 바, 빼, 저, 백업이 되는 거예요. 저 뒤에서 받쳐, 백업이 아니라 뒤에서 받쳐주는 게 있다고요. 근데 개신교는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런 걸 하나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영성하시는 목사님이 얘기하신 거거든요. 저는 그 말에 동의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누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영성을 놓, 놓, 놓고 왔어요. 그저 그냥 오직 말씀, 오직 뭐 예수 뭐 이렇게 그 뭐 뭐라고 그러잖아요. 세 가지 뭐 이야기하는데 그때 제가 잘 몰라서 미안한데 그 마틴 루터가 갔 나오면서 오직 말씀으로잖아요. 첫 번째가. 그러니까 성경은 열심히 읽고 저 노력하고 열심히 연구를 했는지 모르는데 영성에서 놓친 거예요. 성령님을 놓쳤다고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그렇게 해서 천오백십칠 년 저, 저 종교개혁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온 것만 그냥 우리 개신교 같이 저, 저, 저 지금 했다고 치면은 얼마니까 한 오백 년, 오백, 오백일 년 됐나 이제? 이제 오백일 년 됐는데 급하게 나오니까 영성이 바, 저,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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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적인 부분이 받, 저, 저, 받쳐주지를 못하니까 기, 저, 개신교가 지금 현재 뭐, 저, 저, 우리나라에서 뭐 절대적으로 저, 저 많은 숫자가 차지하는 그 개신교가 영, 영적인 부분을 커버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열심히 읽고 뭐 이렇게 하는, 공부하는 건 잘 많이 하는데 말하는 걸 못하는 거예요. 성령님과 교통하는 걸 못한다니까요.
여러분, 오히려 천주교나 이런 데는요, 성령님과 교통교제하는 일에 대해서 낯설어하지 않아요. 왜냐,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그 왜, 왜냐면 제가 저 평화방송에 보면은 영성의 향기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 나와서 그 저 강의하시는 그 저 신부님들 보면은 그분들은 다 수도와, 수도원이, 수도사도 되시고 뭐 이런 분들이더라고요. 그분들 들어보면은 상당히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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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인 이야기예요. 그런 것들이 받쳐주, 받쳐주기 때문에 그 저 천주교에서는 이건 뭐 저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며 관계하는 것, 경험 체험하는 것 아무렇지도 저, 저, 저 않게 받아들여요. 당연하게 받아들인다고. 근데 오히려, 오히려 개신교는 그걸 당연하게 못 받아. 그걸 놓고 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뭐 물론 이 얘기를 한 영성하시는 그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것에 제가 이제 나름대로 조금 좀 붙여본다면 그렇게 좀 덧붙이는 거예요. 영적으로 받침을 못해요. 여러분, 성경 공부에서는 성령님의 저, 저, 영성이 성장성숙하는 거 안 된다니까. 왜 안 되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요. 제가 뭐 다를 알 수 있나요? 제 영역에서 제가 깨닫고 알아지는 건 말씀드린다면, 우리가 지금 어차피 삼 차원에 갇혀 있잖아요. 육신, 시간, 공간. 이거 못 넘어가요, 우리는. 근데 이, 이 삼 차원에 갇힌 존재가 감히 어떻게 사 차원, 오 차원이 육 차원, 칠 차원, 뭐, 뭐 몇 차원인지 알지도 못할 만큼 많은 차원에 있는 저 고차원에 있는 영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감당해냅니까? 알 수가 있습니까? 모릅니다, 그거는. 이것과 이것, 이것이 예를 들어서 저, 저, 뭐, 일, 뭐, 구하고 십이라고 칩시다. 요게 칸이 한 칸일 것 같지만은 절대 넘어가지 못할 수 있는, 못할, 넘어가지 못할 칸이에요. 차원이 다르지 않으면. 그걸 모르면, 아이고, 뭐, 그거, 그거나 그거지, 뭐, 수도사, 수도원 원장님이라는 분, 뭐, 대단히 영성의 대가, 대가라는 분들이 나와서 말씀하는 거 들어봐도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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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문적으로 연구하신 목사님하고 뭐, 큰 차이 없던데, 뭐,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두, 두 분의 말씀을 들으, 듣지도 않았겠지만, 제가 예를 그렇게 들어드린 것 뿐이지, 그렇게 들어본 사람도 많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런데, 그런데 굉장히 관심을 갖고 하다 보니까, 이태리 수도원 뭐 칠백육십 년인지 뭐 몇 년 된 수도원 원장님이라는 분이 기도란 무엇인가, 예, 그, 그 강좌하시는 거를 관심이 많다 보니까 듣게, 듣, 들으려고 노력하고 듣게 된 거지. 지금 저 우리 한국의 그, 그, 개신교 교인들이 그런 쪽에 관심이나 신경 쓰는 사람이 몇이나 있어요? 없어요.
수도원 영성, 뭐 영성에 대해서 신경 쓰는 사람들이 영성이 뭔데 그냥 덮어놓고 자기가 그냥 저, 저 자기 뜻대로 하면 그냥 다 영성이라고 그러잖아. 영성 목회, 영성 뭐 성경 읽기, 뭐 영성 안 붙이면 지금은 저, 저 이상한 사람처럼 생각해요. 여러분, 십, 제가 십구 년 됐자, 십구 년 차라 했잖아요. 십구 년 전에는요, 영성이라는 소리만 하면 바로 이단이라 묻지도 않았어. 이단, 그 이단이야. 그렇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거, 그, 그 당시 영성훈련하면 다니면서 영성훈련한다 소리를 못했어. 잘 알지. 그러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저, 저 당사자였기 때문에. 그랬던 사람들이 지금은 시집 뚝 따고, 뭐 지금 이제 와서 영성, 영성 합니까? 벌써 한 십 년 됐어요. 영성이라고 하면 하면 막 이단시하고 막 이상한 사람, 약간 뭐 좀 더 맛간, 맛이 간 사람처럼 대했던 사람들이 시집 똑 따고, 그래, 언제 그렇게 내가 한, 한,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사람처럼 영성, 영성 해가면서 영성 목회, 영성, 영성 기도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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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성 구원에, 부흥에, 뭐, 거짓말도 참. 거짓말이 아니야. 너 어떻게 이렇게 나, 나 부끄러워서도 못할 텐데. 나 뜨거워서도 못하죠. 영성이라고만 하면 뭐 이상한 사람, 이상한 소리 안 한 목사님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시집 딱 따고 막. 내가 언제, 물론 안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뭐냐. 이게 저 어디, 맨날 늘 말씀드린 대로예요. 본질이 어디냐. 이걸 생각하지 않아요. 현대 교인들이. 본질? 담임 목사님이 본질인 줄 아는데 뭐. 담임 목사님 좋아하는 대로 하면 그냥 무조건 저, 저, 하나님도 저, 저, 좋아하는. 그런 건 주의 종. <laughs> 하나님의 종. 그렇게 그냥 무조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을 하나도 증거를 못해. 경험하고 체험이 없으니까 영에 대한 얘기를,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온전하게 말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 들어있는 내용을 잘 풀어서 설명하는 거는 잘할 수 있죠. 여러분, 성경 내용 잘 푸는 거는 그거는 공부 잘하는 목사님일 뿐이에요. 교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물론 공부 잘하는 머리, 머리가 좋으면 아무래도 성경 구절도 잘 외우고 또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났을 때 바라보는 그 저 뭐 접근하는 방법도 좀, 좀 샤프하게 알 수 있고 뭐 이런 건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머리 나쁜 분보다는 나, 나쁜 분보다는 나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가 안 되면은 목사님은 본질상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목사님뿐만이에요? 당회원이 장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당회원도요, 왜 안 된다고 당회원도 저 안 된다고 제가 단언을 하느냐면, 당회원은 그 전 교인의 영적인 부분까지 같이 앞에서 지, 저 리더로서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을 보, 보좌해가지고.
그럼 영에 대한 이야기를 가, 감당하고 영에 대한 일들을 해야 될 뿐이 영에 대한 걸 <laughs> 알아야 영에 대한 쪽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걸 알지도 못하고 뭐 들어본 적도 없고 뭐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그런데 당 오, 이러잖아요. 여, 야, 진짜 물론 저도 뭐 장로 대, 장로가 돼서 후에 됐지만 같이 안수 집사들하고 이렇게 같이 안수 집사 해서 같이 안수 집사 회의도 같이 하고 그러던 사람들이 거기가 십팔 년 오 개월인지 얼마 동안 장로 투표를 안 했어요. 통합측 그 제가 다 옛날에 다녔던 교회. 그거, 그것까지 얘기하면 여러분들 더 마음 상할지도 모르겠는데, 그, 저, 저, 원로 목사님이라는 그 목사님, 같이 목사님이 동조하신 거지, 동조 안 하실 리가 있나요? 그분하고, 뭐, 원로 장로님, 뭐, 수석장, 뭐, 몇 사람이 싸바싸바 해가지고, 여러분 죄송해요. 싸바싸바라고 해서. 슥슥슥슥 해가지고, 그분 아들 장로 될 때까지만 계속해서 이 년, 이 년인가 삼 년 도리로 계속 장로, 장로 투표를 했어. 자기 아들 장로 될 때까지. 예? 그리고 그분 아들 또 그 뒤에 그 사람하고 또 그 한 분 장로님이 다 좌지우지하는 두 분 장로님이거든. 이 두 분이 그 한 분, 한 분은 아들이고 한 분은 저, 저 처남이야. 아들하고 처남이 딱 장로 될 때까지 딱 저 장로 선거를 하더니 그 둘이 한 번에 됐어요. 왜냐면 그렇게 작전하고 덤벼드는데 표가 안, 뽑, 안 뽑힐 리가 있나. 근데 그 아들은 작정하고 덤비는데도 계속 떨어졌어요. 안 됐어요. 그러던지 어쨌든지 간에 둘이 마지막에 딱 둘만 딱 됐어요. 딱 장로 끝나고 나서 십팔 년 오 개월 동안 장로 투표를 아예 안 했어요. 여러분, 이게 당회원들이 이런 짓이나 해요. 자기 아들 장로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투표를 하는 거야. 자기 저 처남, 왜냐하면 처형은, 처, 처형은 뭐라고 그래? 처의, 저, 저, 언니의 남편 뭐라고 그래? 그거, 그, 어쨌든, 매, 매, 뭐, 뭐, 매제? 매제. 뭐, 어쨌든, 매형? 매형은 어쨌든 다 장로거든. 근데 그, 그 밑, 자기 밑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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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동생 남편인 그, 저, 처남만 아직 안 됐어. 그러니까 그 사람 될 때까지만 계속 장, 장로 투표를 했어. 그리고 아들하고 그, 저, 처남하고 딱, 그, 저, 될 때까지 그 장로 둘이 다 좌지우지 했거든요, 그 당시는. 그러니까 싹싹싹싹 해가지고 그 사람 될 때까지는 계속 투표를 하는 거야. 몇 년마다. 그리고 딱 되고서부터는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십팔 년 육 개월인지 십팔 년 팔 개월 동안인가. 어쨌든 장로 투표를 한 번도 안 했어. 안수 집사만 뽑았어. 권사하고.
그러니까 싸바싸바 소리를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 안수 집사들이 왜, 그리고 또 그때는 교회가요, 하나님 저, 저, 주의 종이잖아, 목사님이. 그러니까 왜 장로 투표 안 하세요? 이렇게 안수 집사들이 따진 사람이 없었어. 아무 소리도 못했어. 어디 장로, 장로가 얘기하면 안수 집사가 저, 목, 목, 고개도 못 들어. 그러니까 뭐 십팔 년 육 개월인지 십팔 년 팔 개월인지 동안을 투표를 한 번도 안 해도 안수 집사들이 이유를 달지 못했다니까. 지금 같으면 있을 수도 없을 거예요. 그때 그랬어요. 그러다가 투표를 했는데 저, 저 두 사람이 먼저 됐는데 딱 되고 나서 아직 피택은 그만두고 서, 저, 그러니까 선거 돼서 저, 저 피택됐다고 하잖아요. 피택돼서 한 달도 안 됐는데 딱 안수 집사부터 안수 집사의 모임부터 딱 안 나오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가서 아는 척하면 그때부터 돌아가더라고. 이야, 진짜 진짜 사람 바뀌대. 저 정말로 저는 그래서 장로 되면 난 저렇게 안, 안 하겠다 생각했어요. 저 그러니까 다른 건 잘했는지 몰라도 나는 그렇게 안 했어, 정말로. 그리고 난 장로 되면 되고 나서는 신발 전부 다 교인들 들어가면 제가 제일 항상 제일 뒤에 들어가서 전부 바르게 다, 난 이거 뭐 집게도 있어요. 요새 신발 바로 또 똑똑 돌려놓는 거. 집게 안 썼어. 손으로 난 돌려서 딱딱 항상 그걸 했어, 내가. 내 섬기는 교회에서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 저, 저 설거지 안 들어가려고 해도 나는 서, 설거지 일부러 꼭 들어갔어. 마음 먹고 했어. 나는 그렇게 하지 말자 하고. 그래도 그래도 어떤 분이 저 사람 잘못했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 장로라는 사람이 다 그 모양이니까 다 그런 눈으로밖에 볼, 보지 않을 수도 사람들이 봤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신발 돌려놓는 거 석 달만 하고 이렇게 안 했어. 계속했지. 막, 막 못하게 하고 권사님도 못하게 하고 막 못하게 뭘 못하게. 내가 즐거워서 한다는데. 즐거워서 한다는데 무슨 얘기해. 다시는 못 막더라고요. 놔두라고. 이러시면 안 된다고. 왜냐? 저는 영성훈련 했기 때문에 그것이 내가 넘어지는 지름길이라는 걸 내가 너무 잘 알거든요. 너무 잘 알지. 그러니까 그게 절대 속지 않아요. 딱 놔둬라. 내가 좋아서 하는 건데 왜 못하게 하나. 거기에 다른 사람들이 이유를 못 달더라고. 계속 했어요, 저는. 이야, 진짜 변하는데 정말 마음 상하더라고요. 그렇게 친해서, 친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밥도, 밥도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같이 나눠, 밥 한, 한 번씩 나눠 먹으면서 같이 친하고 그랬던 관계인데 딱 끊음뛰다. 이야, 장로 참 높어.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지금은 그런 건 좀 덜 할 수도 있어. 왜냐, 그렇게 했다가 저, 저, 일반 저, 저, 교인들이 그냥 있간디 항의하지. 옛날에는 항의는 무슨 항의요. 안수집사 이십 명이라도 장로라 그런 사람이 나와서 그래요. 당신들 백 명이면 뭐해? 장로 하나만 또 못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그렇게 얘기해. 안수집사 다 모아놓고 당신들은 암만 얘기해도 소용없어. 장로 하나만 또 못한 거야. 이렇게 얘기해버리는데 뭐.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교회에 이거요. 말을 지금, 지금 교회는 말을 안 할는지 모르지만 생각은 다 똑같아요. 지금 한국교회 장로들 다 똑같아요. 말은 안 할 거예요. 근데 그때는, 우리 때는 말도 했어. 공식적으로. <laughs> 이야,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여기서 무슨, 여기서 말 배울 수 있어요? <laughs> 예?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 저 성경 시험 치는 거는 세계, 세계 최고일지도 몰라. 토익 토플 잘하잖아, 한국 사람들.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무슨 성령님이 교통이 되고 성령님이 관계가 되겠어요? 아, 불가능한 거지. 사람만, 인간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인간만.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들면 오케이고, 내 뜻에 안 되면 무조건 자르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은 소용없는 거예요. 내 뜻이 중요하지. 이게 지금 현재 오늘날에 한국 교회의 대다수가 다 이거예요. 여기서 못 벗어나요. 왜냐? 제가 통합측 교회, 교회 다녔다니까. 장자교단이라고 맨날 퐁퐁 뽕뽕 대는 대한민국에서. 거기서 그렇게 했어요. 거기서. 이렇게 하면서 신앙생활 여러분 한다고 그 교회 다닌다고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 다니지 말라는 소리 아니에요. 교회 다니셔야지. 근데 다니시지만 이제는 본질을, 본질이 어디냐, 근본이 어디냐를 찾아서, 근본이 하나님이야지. 근본이 목사님이 돼서 되겠어요? 목사님이 못한다고, 목사님이 성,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서 저 성령님으로 저, 저 좁은 길로 인도하고 성령님과 관계하고 교통하는 쪽으로 이끌어주지 못한다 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 그 모양으로 그대로 가? 그럼 그건 갈 수 없어요. 그래도 가면은. 이 방송이 왜요? 정신 차려라. 그리고 거기 그 교회 다니면서도 성령님한테 지금 물으셔서 당장 성령님과 관계를 열고 확인하면 된다. 교통된다. 그렇게 되다 보면 어떤 문제가 나오냐? 문제가 있어요.
성령님과 관계가 열리기 시작하면은 저 성령님과 관계없는 목사님의 설교가 귀에 안 들어오기 시작해. 당연하지, 그건. 코드가 다른데 어떻게 귀에 들어와. 전에는 막 그렇게 잘 재밌게 잘 듣고 정말로 저 저 이 뭐 뭐야 뭐 뭐 저 저 뭐 저 자기에게 자기가 유익하게 생각하고 들었던 그 설교가 하나님과 관계가 열리고 교통이 되어지면 자꾸 하나님 쪽으로 관점이 넘어가요. 그러면 목사님의 저 설교가 옛날처럼 땡기질 않아. 아, 그게 맞는 거예요. 틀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하고 그, 여러분 하나님을 저, 저 닮아야지. 목사님 닮으면 되겠어? 하나님한테 길들여야 되는 거야. 길들여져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한테, 목사님한테 길들여지지 말고, 목사님한테 길들여지는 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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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인 쫄쫄쫄쫄 따라다니는, 따라다니는 강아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담임 목사님 공격하면, 아이고, 저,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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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위무사라고 그래. <laughs> 호위무사. 참나. 목사님이 그 말을 한다니까요. 호위무사가 돼. 담임 목사님 호위무사가 돼서 막 앞에 나가서 막 멱살잡이하고 그러잖아. 그거 담임 목사님 하라고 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님한테 저 완전히 길들여져서 목사님 강아지지. <laughs> 화나갔다. 이거 이 얘기 이거 들으면은 화나시지 말고 잘 생각하셔야 돼. 이거 얼마나 화나세요? 하나님한테 물어보세요. 이렇게 험하고 이렇게 이, 이 억울한 소리를 하는데 이게 맞아요 하고 물어보셔야 돼. 여러분 이거 이런 소리 듣고도 뭐 이런 게 있어 하고 저한테 화내지 마시고 하나님한테 확인하고 화, 확인하시고 저한테 따지면 그때는 이제 모르겠어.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따지라고 해서 따지는 거는 따지셔야지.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한테 따지세요. 이게 여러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듣기가 거북하고 승질날란지는 몰라도 틀린 말은 하나도 아니야. 제가 정말로 이거 많이 정화해서 말해준 거예요. 이거, 이거보다 더해. 이거보다 더하지 뭐. 이거 방송 보는 분들 중에 더하다고 인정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오늘도 시간이 많이 갔는데 정말 정말 깊이 생각하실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